노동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노동재개발 조합 조합장 뉴산슬이에요.
아이고, 우리 조합장님 오셨소이까? 노후동 정비사업 순항 중입니까요?
재건축, 재개발 그까이 그냥 뭐 대충 허물고 새로 짓고 그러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생각보다 돈도 많이 들고 힘드네요.
내가 좀 도와드려?
네, 도와주세요. 제발. 네? 아저씨 어디 가요? 아니, 선생님, TV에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어디 가요? 어디 가? 아, 빨리 와봐요. 네? 좀 도와줘야 사람이 서로 먹고 살아요. 아저씨! 모조리 싹 다 갈아엎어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정비사업자금대출보증 모르는 조합원분들 없게 해주세요.
정비사업을 준비하시는 조합원분들에겐 이템, HUG의 정비사업자금 대출 보증을 소개시켜드릴 1일 쇼호스트 주택도시보증공사 세연.
쇼스 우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분들 혹시 정비사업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실까요?
와르르 허물고 뚝딱뚝딱 새로 짓고 요 정도? 로 생각하신다면 크나큰 착각이죠.
네, 맞습니다. 막대한 금액이 오가는 사업이니만큼 조합장이 아닌 조합원분들도 어떤 돈이 필요한지는 간단하게라도 아셔야겠죠? 그러니까
이 영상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주먹. 고.
정비사업에 드는 돈, 돈, 돈. 필요한 자금은 다, 다, 다. 핵심만 쏙쏙. 정비사업에 필요한 자금의 A to Z. 전국의 조합원분들은 주목하시라. 조합 운영 및 사업 추진에 드는 제반 비용, 사업비. 정비사업 중 임시거처로 이주하는 데 필요한 비용, 이주비. 재개발, 재건축 완료. 새로운 집을 분양받을 때 필요한 비용, 부담금. 조합이 필요로 하는 비용별로 보증상품을 운영하는 HUG의 정비사업자금 대출이 있으니까 미리 걱정은 넙!
조합에서 정비사업자금 대출 보증을 가입하면 필요한 자금들은 은행에서 빌리고 HUG는 원리금 상환을 책임진다는 말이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정비사업의 총 사업비가 2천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보증이 가능하죠?
아, 묻다. 총 사업비의 50%, 50%. 1,000억 원이라고 말하면 더 쉬울까요?
야, 이게 조합원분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주비와 부담금은 어느 정도까지 보증이 가능하죠?
이주비의 경우 조합원 종전자산 평가액의 70%까지, 부담금의 경우 조합원 부담금의 70%까지.
와, 진짜 든든하네요. 자, 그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조합원분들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정비사업 자금 대출 보증에 관심이 있으신 조합원분들께서는 조합장님을 앞세워 HUG의 보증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집단 대출 승인을 허가받으신 후에는 여러분들이 고대하시던 정비사업은 탄탄대로.
탄탄대로 정비 사업에 필요한 자금들을 이렇게 하나의 과정으로 해결하다니, 야, 놀라워요 정말.
많은 조합에서 허그를 선택하시는 데는 자금 조달의 편의성뿐만 아니라 신용도와 대세감이라는 아주 힙한 이유도 존재한답니다.
신용도와 대세감이요?
에이, 말해 뭐합니까? HUG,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잖아요.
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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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모.
2020년 8월 기준 전국적으로 현재 총 371개의 조합이 허그의 정비사업자금 대출 보증을 사용하고 있다는 말씀. 이 대세감 말모 말모.
무엇이? 말모? 근데 왜 그런 거 왜 나만 몰랐던 거예요? 응? 아, 나만 왜 허그 없어, 허그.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핫한 거예요?
AAA 신용등급 triple A 허그가 보증하니 어마무시한 금액을 <laughs> 이지하게 대출받을 수 있죠. 이게 바로 대세감의 이유. 우와, 신용이 흘러넘친다.
아이고, 그래, 그 trustful 허그 이 만세. 아이고, 만세.
편의성, 신용도, 대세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조합원분들 응당 관심이 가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정비사업자금 대출 보증은 관할 구청에서 관리처분 계획을 인가받은 후에 신청이 가능한데요.
다만 인가 전이라도 충분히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망설이지 말고 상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비사업자금 대출 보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전국의 정비사업 조합원분들은 영상 하단에 자세히 보기에 적힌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쇼호스트 우진
1일 쇼호스트 주택도시보증공사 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